석류 베이킹 파우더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껍질도 사용합니다. 껍질은 깎아서 햇빛에 말려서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껍질에도 에스트로겐, 타닌, 안토시아닌, 라이코펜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하니 차로 마시면 조금은 떫은 맛이 나는데 약방의 감초 조금 넣고 마시면 먹을만 합니다. 몸에 좋은 여성에게는 그렇게 좋다고 하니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젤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즙도 만들고 석류즙도 만들고 젤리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베이킹 파우더 깨끗하게 씻고 다시 또 식초 조금 넣고 소주도 조금 넣고 또 10분간 담궈 둡니다. 이렇게 되면 남아있는 농약, 중금속 깨끗하게 씻깁니다. 요 흰 껍질, 석류를 싸고 있는 흰 껍질, 요거는 몸에 좋은 거니 요거는 꼭 넣어서 같이 즙을 짭니다. 요거 알맹이 다 깠습니다. 이제 즙을 만들어 봅니다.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고운 체에 걸러줍니다. 아주 촘촘한 체입니다. 석류즙입니다. 완전 원액. 한번 마셔봅니다.
어우, 진짜 진해. <laughs> 아유, 이렇게 하루에 한 잔씩만 계속 먹어도 진짜 젊어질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석류즙 100ml, 그리고 설탕 220g, 물엿 60g, 그리고 한천가루는 40g입니다. 한천가루가 뭐냐면 이게 우뭇가사리 해초. 우리는 우뭇가사리 우뭇가사리 했는데 우뭇가사리를 동결 또는 압착 탈수시켜 만든 식물성 응고 성분이라고 합니다. 젤라틴도 젤리 만들고 할 때 많이 쓰이는데 젤라틴은 돼지 껍질로 만들어졌다 하더라고요. 젤라틴보다 7배에서 8배의 응고 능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저는 한천가루로 사용합니다. 끓여줍니다. 중불에서 계속 저어줍니다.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약불에 10분에서 15분 사이 계속 저어줍니다. 부어봅니다. 바깥에 뒷베란다에 1시간 정도 뒀더니 굳었습니다. 짠! <laughs> 짜잔!
틀을 만들어 봅니다. 아니, 그 다음 또 하나. 이쪽에 두고. 우와, 아! <laughs> 하나, 둘, 성공. 하나, 둘. 아이고. 석류젤리 완성했습니다. <laughs> 아주 예쁘고 맛도 좋아요.